Full stop. Can't believe I live in your thoughts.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morning, evening, and midnight. Such a wonderful delight.
It's been 4 weeks since you called, and I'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 I've been waiting here for you all along. Where you been? Where did you go? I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Wonder if you found what you're looking for. I hope it's not too late. I want you back here with me. We never should have said it's better this way. I'd rather be with you than someone I don't know. Now it's like we're living in two separate worlds. Come on back to me. Say that you won't go. I can't cope without you and I wanna hold you close. Say that you won't go.
아크릴 시계? 어. 이건 뭐야? 엽서?
너 미쳤냐? 왜? 글씨 쓸 시간이 어딨어?
나가 있어.
근데 좋다.
같이 결제해주세요.
뭐랑 뭐가 있어?
Look out, here she comes, woman that I love. It's too bad she'll never know. Yeah, I can't tell her how I feel, because she has someone who makes her happy. I'm a ghost in these walls, or at least I try to be. 'Cause I hope that I'm not showing how I feel for her, but she won't feel the same for me.
그래? 아니야, 너 붙여줬을 거야. 걔 얼굴이야? 아니, 캐릭터.
딸기, 고양이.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귀여워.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느낌 마음에 들어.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넣어드릴까?
Darling, you got
효도도 하고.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bit, there's a new day to leave behind your troubles. There's a new day.
첫 번째는 성수동에 있는 아주 인기 있는 문구점이죠. 포인트 오브 뷰에 갔는데요. 사람이 아직도 매년 가지만 매년 아직도 많더라고요. 노트를 하나 샀습니다. 여기가 되게 노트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토끼가 있으면은 2,000원인가 1,000원인가 더 <laughs> 비싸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켓 노트 요거를 하나 구입을 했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파랗게 됐고요. 헉, 이렇게 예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런 식으로 우표 같이 이렇게 됐고요. 이거는 귀여운 강아지 모양입니다. 강아지 발바닥. 그리고 이렇게 된 게 이제 <laughs> 제가 포인트 오브 뷰에서 간단하게 산 거 리뷰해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서촌 그라운드 시소의 werner bronkhorst라는 그 전시가 열리고 있는데요. 여기가 완전 굿즈 맛집입니다. <laughs> 정말 가보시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전시 자체는 16,000원이었나? 근데 정말 복잡하니까 아침에 일찍 11시에 오픈이었나 10시 오픈이었나 그 오픈 시간 꼭 맞춰서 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가시면은 이렇게 저는 엽서를 이렇게 3개를 원하는 거를 골라서 샀는데요. 이거를 작은 프레임을 해서 미니 액자를 만들어서 쓸까 합니다. 굉장히 색감이 너무너무 예쁜 게 많고요. 그냥 이런 거 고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3가지를 엽서를 골라왔고요. 이거는 또 미니 메탈 액자입니다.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뒤에 이렇게 이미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울 수가 있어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세울 수가 있는 그런 거라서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생각이 듭니다. 미니 액자 이런 것도 있었고, 너무너무 예쁜 물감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이런 식으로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를 이게 얼마 했을까? 제가 가격을 알게 되면 적어 드릴게요. 한 4,000원 했을 것 같아요. 많지는 않지만 이제 작가가 만든 거니까 너무 예쁜 이런 물감 스티커도 있고, 약간 포토 스티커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습니다.
이 전시회 가시면은 작가가 어떤 식으로 그림을 이렇게 유화를 콱콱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주 디테일한 이런 그림들을 그려놓는데 굉장히 매력적이니까 한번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서촌에 문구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papierprost라고 하는 이곳을 먼저 갔고요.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인기가 많고 여기서 앉아서 직접 쓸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러 가지를 약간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습니다. 일본 주스업, 이게 유명한 거죠. 저는 약간 얇고 사각사각 적히는 글씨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스업, 굉장히 얇으네요. 0.3. 여기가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의 뭐가 많더라고요. 네, 인덱스 클립도 샀고, 그리고 이렇게만 샀는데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를 주십니다. 여기 다이어리나 이런 것도 좋고 막 글귀를 이렇게 막 적어놔요. 여기저기에 기록에 관한 글귀라든지 이런 걸 적어놔서 왜 좋아하시는지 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서촌의 리틀 템포라는 너무너무 귀여운 곳입니다. 이곳은 아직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런지 손님이 별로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꼭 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일단 파우치 같은 게 귀여운 게 있거든요. 그래서 호떡 파우치, 이런 캐릭터가 되게 귀여운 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뽀양뽀양한 그냥 미니 파우치 귀여워서 16,000원 이거 하나 샀고요. 그리고 이제 투명 스티커, <laughs> 여기 식빵, 이게 빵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이 캐릭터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이거를 백반 디자인이라고 하나 봐요. 너무 귀엽고요. 가격은 싸진 않네요. 요거 한 장에 2,000원입니다. 그리고 20,000원 이상 구매를 했더니 마그네틱을 이런 걸 하루방 주셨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스티커 같은 거를 하나씩 꼭 끼워 주시더라고요. 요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요 스티커랑 요 스티커는 그냥 주셨습니다. 너무 귀엽죠? 아저씨 스티커래요. 그 근처에 또 올라이트라는 아주 귀여운 곳이 또 있습니다. 이곳은 사진을 본인이 찍으셔가지고 그거로 노트도 만들고 엽서도 만들고 사진이 정말 아름다운 사진도 많고 노트 같은 거 하나 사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 마스킹 테이프가 귀여워가지고 마스킹 테이프를 하나 샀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해주셨네요. 저는 이렇게 하트 뿅뿅뿅 돼 있는 <laughs> 이런 테이프를 하나 샀고요. 너무 귀엽네요. 그냥 제가 다꾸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예뻐서 샀습니다. 네, 이번에는 서촌의 One More Gift라고 하는 이런 공간을 가봤는데요. 이곳에는 정말 많은 스티커랑 키링이랑 여러 가지 소품들을 팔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귀여운 키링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곳에서 요 귀여운 요런 색깔이 너무너무 예쁜 폭샥폭샥한 요런 키링을 하나 샀습니다. 이게 10,000원이었고요. 가격도 괜찮고 키링 종류가 굉장히 많으니까 한번 들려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거 스티커가 약간 뽀양뽀양한 스티커라고 할까요? 귀여운데 가격이 조금 비쌌습니다. 이게 5,900원인가 봐요. 근데 이제 서울 이렇게 굉장히 귀엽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특이한 독특한 스티커이기 때문에 이건 한번 구입을 해봤고요. 그리고 굉장히 귀여운 무슨 부적이라든지 고두심 부적이라든지 뭐 이렇게 스티커 이런 거 많이 있습니다. 저는 멋진 사람이 <laughs> 되고 싶기 때문에 이런 멋진 사람, 이런 멋쟁이 스티커, 제가 좋아하는 색깔들이기 때문에 이런 색깔이 있는 스티커를 샀어요. 이게 한 800원인가 1000원인가 이렇게 각자 했던 것 같아요. 가면은 굉장히 귀여운 게 많기 때문에 서촌에 가시면은 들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삼청동 쪽에 있는, 북촌 쪽에 있는 오브젝트라는 곳을 갔는데요. 약간 자그마한 곳이었는데 홍대점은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이것을 구매했는데요. 책에다가 이렇게 꼽을 수 있는 작은 필기구를 넣을 수 있는 이런 도구예요. 이렇게 됐고 여기 오브젝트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밖에 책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필기구를 가지고 다니고 싶다면 자그마하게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하나 구입을 해봤고요. 여기서 이제 요런 스티커, 약간 가격은 <laughs> 싸지 않지만 이 작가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 스티커 귀여운 걸 이걸 하나 사봤고요. 이게 가격이 3,500원이네요. 이게. 그리고 요런 귀여운 메모지 이렇게 <laughs> 구매해봤습니다.
어머머머머머. 여기 확실히 마르면은 색깔이 밝아.